안녕! 안홈즈입니다. 오늘은 언박싱이에요. 돌아온 언박싱. 무엇을 하냐 하면 여기 보시면 오즈모가 보이죠? 짐벌, 짐벌입니다. 근데 이게 사이즈가 작아져서 새로운 모드를 구매했어요. 얘는 오즈모 dji om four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저는 사실 모르겠는데 저희 비움씨가 이런 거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 사이즈에는 큰 휴대폰이 꽂히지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새로운 장비를 또 하나 구매해 보았습니다. 여행은 못 가고 계속 장비만 늘어나는 비움티비, 제가 언박싱을 위해서 칼 준비했습니다. 어떻게 여는 건지를 여기에 이렇게 여는 것. 박스에는 장착하는 어플리케이터가 폰에 꽂고 여기에 부착하고 여기에 이렇게 해서 꽂으면 된다고 나와 있는데 얘보다 훨씬 편리하게 돼 있네요. 박스, 이렇게 가방도 되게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. 충전 케이블, 가방 끈 있습니다. 이렇게 끈도 요즘 유행하는 hard material로 하드웨어가 굉장히 단단하네요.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고프로처럼 세울 수 있는 다리와 봉이 되겠고요. 충전 케이블, 본체가 있습니다. 이런 미래지향적인 아이는 제가 어떻게 <laughs> 하는지를 폰 카메라 direction이 되어 있고 위로 이렇게 오 하고 M 버튼을 누르는 겁니다. 잉 하고 움직이네요. 폰에 끼우는 게 어디 있지요? 아, 자석 형식입니다. 그러면 해볼게요. 이렇게 부착을 하고요. 제 폰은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입니다. 이 버튼을 눌러지지 않게 약간 튀어 돌출되어 있습니다. 얘를 찰칵. 그 다음 어떻게 좀 해보거라? 가로로 돼야 되지 않을까요? 그런데 제가 수동으로 맞춰야 되나요? 아마 앱을 깔아야 되겠죠. 뭔가 작동을 하고 있긴 하는 것 같은데 이건 아니잖아요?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조금 더 연구해서 다시 사용기능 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